대한민국의 산업 발전을 이끌고 국민경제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온 지난 70년. 대한민국과 함께 성장하는 글로벌 금융 리더로서 도약하려 합니다.
우리는 한국 경제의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초격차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미래 전략 산업의 초격차 산업화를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디지털 혁신기업 육성을 통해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국가기후금융은행으로서 산업 전반의 탄소 중립 이행을 선도합니다.
경제안보 확립을 위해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국내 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소재, 부품, 장비 등 기초산업까지 지원합니다.
우리는 금융시장 안정화 프로그램, 기간산업 안정기금을 운영하여 경제 불확실성에 대비하고 중소, 중견기업의 경영애로를 해소하기 위한 밀착 지원을 지속합니다.
국내 기업의 해외 투자, M&A 지원 및 해외 금융기관과의 협력을 통한 글로벌 IB 경쟁력 강화로 K금융을 선도하는 글로벌 종합금융기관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외계층에 대한 봉사, 교육, 문화 나눔 활동 등 임직원들의 자발적이고 실천적인 사회공헌 활동 강화에 중점을 두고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나누는 손길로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은행이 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동반자 KDB산업은행. 당신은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국민 성장의 꿈을 여는 열쇠. 대한민국과 함께 성장하는 글로벌 금융 리더.
바로 KDB산업은행입니다.